어. 아유, 제 재작년에 그러니까 십칠 년도 기아 오픈 때 이제 K five 챌린지에서 받았었는데요. 또 이렇게 또 K seven 챌린지로 약간 조금 업그레이드된 <laughs> 것 같은데, 어, 또 이렇게 두 번째로 또 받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. 어, 또 이렇게 이런 걸로 인해서 또 차를 <laughs> 바꿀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
손 한번 흔들어 주실게요.
아, 그거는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워낙 그때 이제 그게 완전 첫 차다 보니까 너무나 이제 뜻깊었던 저에게는 상이라 되게 못 팔 것 같고요. 계속 아마 갖고 있을 것 같아요. 남은 이 라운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언제나 항상 감사드립니다.